안녕하세요 주식이 채널입니다. 아, 오늘은 화장품주 아, 연일 급등 중이죠. 아, 지금 12월을 따를 뭐 거의 주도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어, 종목이 화장품주입니다. 지금 엔터주 중국 한알령 해제 관련해서 지금 엔터 엔터주들이 어또 지금 11월 이후로 계속 두 달간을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어 화장품주도 마찬가지죠. 지금 계속 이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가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건설주가 좀 꺾이면서 어 수급은 이제 이런 중국 그 봉쇄령 해제 관련 주들이 연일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화장품주가 과연 12월 말까지 계속 끌고 이 흐름을 갈수 있을지. 어, 이, 잠옷 궁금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화장품주 12월 말경에 이제 실내 마스크 해제가 결정나기 때문에 앞으로 어, 더 기대를 해봐도 어, 되지 않을까 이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제가 오늘 이 화장품주 소개에 앞서서 어, 미국 최대의 신탁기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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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젤란 펀드를 어, 성공적으로 운영한 피터린치 아, 이 분의 저서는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이죠. 여기에 일화를 한번 소개하면 어, 전국의 직물 공장을 이핀터린치가 투자할 만한 회사를 회사를 찾아다니면서 이이 어, 이, 그, 어, 투자처를 찾고 있었을 때 어, 자신의 이제 부인이죠. 피터린치의 아내가 우연히 슈퍼마켓 계산대 근처에 있는 아, 여성용 스타킹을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만해도 이 스타킹이 어, 여성 백화점 전문점에서만 살수 있었지만 어, 이해인즈라는 회사가 어, 이 슈퍼마켓 계산대에 진열해 놓고 또 사기 편했고 또 시, 신어보니 품질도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가 어, 자신의 주변에 있는 많은 주부들이 이제 그 스타킹을 이용하는 걸 보고 남편에게 어, 한번 조사해 보라 이렇게 기뜸을 해서 이 피터린치가 헤인즈를 본격적으로 조사한 후에 어, 그 기업이 투자할 만한 회사라고 확인을 하고. 이 포트에 편입하면서 큰 수익을 냈다는. 그래서 자신의 주변 내 일상에서의 투자 아이디어를 찾자는 이런 일화로 한번 소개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화장품주 저희 집에서도 갑자기 이제 화장품 개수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 절대 무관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화 화장품주들의 지금 상승 흐름이 어, 이와는 절대 무관하지 않, 않다고 보여집니다. 저희 집에서조차 이렇게 늘어날 정도면 어, 다른 집들에서 가정들에서는 더 많이 늘어나서 어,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이유가 되기 때문에 어, 이 화장품주 한번 더더 관찰하고 한번 체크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주요 뉴스들을 보면 어, 실내 마스크 해제 논란 속에 이제 그좀 코로나 확진수가 좀 증가한다는 얘기도 있었고 또 오는 15일 26일 사이에 전문가 토론을 거쳐서 어이 결정을 하겠다. 실내 마스크 해제와 관련해서. 그리고 실내 마스크를 이제 각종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해제하려는 이런 움직임도 좀 보여주고 있는 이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뭐 실내 마스크 향후 자율 권고 뭐 권고 자율권고로 전환한다. 그 대신 이제 고위험 시설은 유지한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총리 실내 마스크 해제 판단 기준 이달 중 이제 확정하겠다는 이런 뉴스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 몇개 종목 한번 화장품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핑거 스토리 상한가 지금 신규 상장주지만 계속 이제 상승하고 있죠. 핑거가 웹툰 주면서 중국 하나알령 어, 해제에 관련된 주면서도, 어, 이 핑거가 이제 화장품 관련주죠. 이 핑거 스토리의 대주주인 스와닉 코코. 얘가 34%의 지분을 가지고 있죠. 얘 핑거에. 그래서 이 스와닉 코코는 화장품업이죠. 그래서 이또 스와닉 코코의 75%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글로벌 텍스프리 그래서 어, 면세점 관련주지만 요거는 이제 좀 거의 이제 바닥에서 좀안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어, 이 핑거는 이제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두 번째 상승률이 높았던 아우딘 피처스는 적자 기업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다 이제 적자 상태인 기업이고 어, 시가총액을 보시면 이제 천억 원 수준이라는 걸알수 있죠. 500억 대, 이제 천억 원 대. 그래서 항상 이 작은 시총이 작은 주들이 움직임은 이제 더큰큰 큰 폭의 움직임을 보이죠. LG 생활건강을 보시면 어, 10 1조 때, 우리, 이, 화장품주 시총 1위 기업입니다. 얘가. 하지만 또 LG 생활건강 아주, 아주 뭐 부드럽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뭐 5%, 6%뭐 기본으로 지금, 어, 날아가는 종목이 이제 LG 생활건강이죠. 어, 그 대신에 이제 요런, 어, 저가, 뭐, 저가권에 있거나 가격대가 저가이거나 또는 이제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어, 급변동이 심한다는 좀 이런 단점은 좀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어, 치고 올라갈 때는 뭐 두세 배 쉽게 가지만 또 추락할 때는 또 원래 상태로 금방 내려오는 이런 특성이 있는 반면에 어, 이런 그 코스맥스 우리나라 ODM 1위 기업이죠. 예. 또뭐 아모레지, LG생활건강 뭐 탄탄한 기업들이죠, 이거. 보면 아모레퍼시픽 뭐이런 대기업 이 시총이 이제 크고 이런 기업들은 어, 움직임은 느리지만 추세는 이제 상승세를 어, 쫓아서 가고 있는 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가닉코스메틱대 오늘 이제 7% 상승했고 국내 상장 중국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국내 상장된 중국 기업들 어, 상당히 저평가죠. 왜냐하면 PBR이 0.12배이기 때문에 하지만 또이 투명성 회계 의 투명성 때문에 어, 이런 낮은 밸류를 받는 건 이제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어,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적자 상태고 시총은 500억 대. 그래서 아, 착한 가격대죠. 시총이 이제 천억이 안 되는 수준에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제니 같은 게 이제 300억대, 에니젠이 이제 400억대, 다 이런 기업들이 어, 이 화장품 주가 얼마나 어려웠던지를 알수 있는 게이 기업들이 실적을 내는 기업이 대부분 찾기가 힘든 정도죠. 여기 보시면 다 적자 상태죠. 오가닉이, CTK. 뭐, 라파즈, 네이처셀, 애니, 다 적자입니다. 이코스나인다 적자 기업이에요. 하지만 이제 상승은 추세는 이어가고 있, 있다는 거죠. 이게. 앞으로 기대가 이제 어느 정도 큰 폭으로 이제 반영되는 모습이고. 실적으로 여기 있는 기업 중에 실적이 이제 찍히는 기업들을 보면, 잉글우드레 퍼 13배. 어, 이 코스맥스 BTI는 이제 코스맥스의 지주사죠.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PBR이 0.26배로 이제 낮은 수준이고, 퍼 20배 수준에 있는 게 이제 코스맥스 20배, 콜마 BNH 20배, 그래서 실적이 이제 잘 찍히는 종목이 어느 정도 이제 5% 이상 반등을 해주고 있고, 아, 여기 에 있는 기업들의 평균 PBR을 보시면 2.46배, 그래서, 어, 이 치수가 절대 낮지 않죠. PBR 1배 미만이면은 자산가치보다 못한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이 화장품주들은 상당히 높은 밸류, 이제 어느 정도 성장성이나 해외 수출 또 효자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밸류는 PBR이 거의 2배 수준이 넘어가는 수준이기 때문에, PBR 0.1배 수준 아래만 돼도 상당히 이제 싸 보이죠. 여기 종목들을 보시면 다. 이런 거는 이제 네이처셀은 제약주에 속하기 때문에 또, 20배 정도를 봤지만 전통적인 화장품주들을 보시면 2배 수준대에 있다는 걸알 수가 있습니다. 2배, 1배에서 2배 사이대. 그리고 부채가 이 중에 이제 가장 낮은 놈은 이츠한불, 그리고 높은 놈은 아우디니 얘가 200%대 요런 수준에 있고. 그래서 이 화장품주가 과연 이제 12월 달도 계속 이런 추세를 갈지 조정도 이제 큰 폭으로 올랐던 놈은 이제 조정도 받기 때문에 조정 받고. 또 가고 이런 추세로 갈지 어, 한번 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 먼저 이 코스맥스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 아주 11월 어, 10월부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 추세를 보였죠. 어, 그래, 하지만 이제 본격적인 상승은 어, 이 11월달, 11월달에 때, 십일월 45,000원대 연일 이제 상승하고 한번 요, 상승한 이후에, 어, 요, 이, 11월 말 정도쯤에는 한 열흘 정도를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5만원대를, 어, 계속 이탈하지 않았죠. 그 정도의, 이제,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고, 그리고, 이제, 어, 급등 후에 또 이틀 조정, 어, 이틀 조정, 또 급등 후에 한 3일 조정, 그리고 이제 다시 또 급등 하면서, 어, 이런 추세는 계속, 이제, 우상향하는 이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어, 추세선인 200일 선까지도, 이제, 돌파해서 올라와 있는, 코스맥스 어, 아모레 지입니다. 아모레 지도 마찬가지죠. 지금 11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하면서 어, 한 달을 이제 상승을 지속을 했고 어, 지금 이제 12월 초에도 어, 이 사, 상승세를 지금 유지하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어, 다음은 오가니 코스메틱입니다. 이 중국계 기업이죠. 어, 보시면 어 11월 달에 다른 화장품주 다갈때 반응이 없었죠. 그러다가 12월 초가 되면서 어, 반응하면서 지금 거래량도 실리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죠. 어, 그래서 이 어, 중국이 이제 한달 령 해제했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그에 대한 기대치가 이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중국에 대한 어, 기대감이 이제 반영된 종목이고, 지금 보시면 2016년 어, 이후에 한 번도 이이 어, 이 상승했던 저기 역사가 없었던 종목이 오가릭입니다 어, 지금 어, 사드 배치 이후에는 이제 거의 나락 수준이었죠. 어, 이 화장품주의 제일 큰형님이죠. 이 LG 생활건강. 어, 보시면 이제 50만원대에서 어, 11월 초에부터 얘는 이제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잠깐 주춤했었어요. 이 11월 말일 정도쯤에 어, 이제 조정을 한 일주일 정도 요 정도 받은 상태에서 이제 계속 상승 어, 하고 이틀 조정 또 상승하고 3일 조정. 아 이런 조정을 받으면서도 지금 꿋꿋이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200일선에 이제 다 있는 상태고 한번 움직이면 이 무거운 종목도 이제 6%, 5%씩은 이제 기본적으로 움직이죠. 아2층 한불입니다. 현재 시총은 이제 4천억대에 있고 어 얘도 뭐 흐름은 대부분 이제 화장품주들이 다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한국 화장품 제조 어, 요 화장품 맛집이죠. 화장품 얘기만 나오면 이렇게 한번 어 움직일 때는 뭐25%뭐 20%씩은 이제 기본적으로 움직이죠 한15% 20%씩 어, 변동은 좀 상당히 크지만 어, 그래도 추세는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얘도 이제 200일선에 상참 이제 어, 어 지지를 어느 정도 이 아모레퍼시픽 뭐 상당히 강하죠 저 보시면 대체적으로 다 화장품주가 다 이렇습니다 이 추세는 이렇기 때문에 어떤 화장품주를 골라도 뭐 특별히 이렇게 빠지면서 가지 않는 한 이런 추세를 보이기 때문에 화장품 주들은 대략 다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아 다음은 한국콜마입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상승세가 이제 무섭죠. 뭐 지금 200일선까지도 이제 뚫으면서 올라왔고 아 지금 전에 있는 고점 5만 원선 앞으로 약한15% 정도 더 상승해주면 이제 돌파할 수 있는 그 위치 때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오늘은 한번, 화장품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우리 일상을 통해서 한번 투자의 그 방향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 화장품주입니다. 앞으로 우리 주변의 여성들이 화장품 사용을 늘어나고 또 남성도 요즘 화장을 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화장품 관련된 주, 남녀가 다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이기 때문에 앞으로, 전개가 어떻게 될지 자막 궁금하고, 또 화장품주가 12월 달에도 계속 추세를 이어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